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도어즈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이번에 새롭게 업데이트 됐다고 해서 어떤 게 업데이트가 됐고 뭐 어떤 게 바뀌었는지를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저는 도어즈라는 게임을 많이 해본 적은 없어요. 잠깐 잠깐 좀 들어가서 한 두세 판 정도 했던 게 이제 다인데 오늘 한번 좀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고요. 자, 여기서 뭘 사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안 사고 게임을 출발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돈을 많이 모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돈을 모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1번 방이죠? 열쇠 얻어주고 열쇠를 따주면 오케이, 됐다. 오, 약간 이 친구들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여기 아무것도 없고 여기도 아무것도 없고. 오케이, 나이스. 돈 좀 먹었고. 자, 일단은 이 친구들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게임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깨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잠깐 몇 판 해보긴 했거든요. 어떤 게임인지 궁금해서 잠깐 몇 판 해봤는데 그 몇 판 한 게 다라서 제대로 해본 적이 진짜 단 한 번도 없어요. 여기 보니까 무슨 레버? 레버 같은 거 이렇게 당기던데? 아, 레버가 약간 위치가 랜덤이라고 해요. 이렇게 안까지 있을 때가 있구나. 제가 녹화 안 했을 때는 여기? 여기에도 있었더라고요. 완전 위치가 랜덤이네. 와, 근데 진짜 로블록스 게임인데 퀄리티가 진짜 어마무시해요. 물론 그걸로도 유명한 게임이에요. 퀄리티가 되게 엄청나다는 걸로 이렇게 유명한 게임인데, 진짜 로블록스로 이 정도의 퀄리티를 낸다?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이게 소리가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게임. 오, 뭐야, 140원? 나이스. 들어가야 되나? 와, 온다. 쟤가 이제 그 러쉬라는 친구인데, 아, 뭐야, 한 명 갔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템 떨구고 가네요? 죽으면 원래 템을 떨구나? 저 친구가 이제 러쉬라는 친구인데 그 전등이란 전등은 다 끄고 가요. 그리고 저 친구가 올 때마다 소리가 나거든요. 그 소리를 들으면은 바로 숨어야 됩니다. 아까 전에 그 제가 옷장 같은 데 들어갔죠? 그런데 이제 숨어야 돼. 안 그러면은 저런 식으로 가버립니다. 열쇠 없어, 열쇠 없어. 땄나? 땄다. 아닌가? 여기 맞나? 자, 아이, 잠깐만, 친구들아, 왜 날 따라오는 거야? 나 이 게임 처음이라고? 아, 이쪽으로 가는 게 맞나봐요? 열쇠는 안 나오고 돈만 많이. 뭐야. 뚫었다, 뚫었다. 갑시다, 갑시다. 뭔가 슬슬 보스가 나올 것 같은 이 기분. 아, 다들 여기까지 왔구나. 무슨 소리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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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아, 러쉬한테 당했네. 아, 이거 뭐야? 러쉬가 많이 어렵나 보군요. 근처에 있으면 항상 불빛이 깜빡거립니다. 숨는 곳을 찾으세요. 아니, <laughs> 누가 몰라? 이번에는 좀 버스를 탈 수 있는 그런 고인물을 만나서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33번 방 도착했습니다. 뭐야. 눈 왜 이렇게 많아? 아, 여기 거긴가 보다. 그 뭐냐, 첫 번째 보스 나오는 그 방인 것 같은데 아닌가? 맞네? 여기서 이제 도망가야 됩니다. 첫 번째 방. 쫓아오죠? 빠르게 빠르게. C 앉기. 안고 도망가고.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자, 여기도 안고 도망가고. 문 열고요. 이쪽으로. 제가 그래도 공략법을 조금 봐가지고, 자, 이쪽으로 내려가고, 그리고 다시 올라가고, 이쪽으로. 오케이. 와, 뭐야. 와, 퀄리티 진짜 미쳤다. 말도 안 된다. 자, 계속 앞으로. 오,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와, 와, 겨우 빠져나갔습니다. 겨우 빠져나갔어. 겨우 빠져나갔어. 아, 다들 라이터가 있구나. 아, 나만 갖고 있었던 게 아니구나. 다들 있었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없고. 뭐야. 어? 열린 거 같은데? 아, 열렸다. 아이고, 깜짝아. 아이, 뭐야. 저 뭐야, 저거 뭐예요? 저렇게 갑자기 나타나? 이거 너무 체력이 없는데, 이거? 와, 아니, 깜놀 너무 많은데, 이거? 일단, 앞에 따라갈게요. 오케이. 와, 뭐, 오. 아니, 뭐야. 알지한테 또 죽었어. 와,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자, 일단 저는 죽었고요. 우리 고인물분들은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러쉬가 이때도 오는구나. 아, 하긴 문을 열면은 이게 또 시작하니까. 야, 이거 고인물 친구들 두 명 다 죽어버렸는데, 이거? 까비. 일단 나가겠습니다. 이분 뭔가 고수의 삘이 납니다. 이분 따라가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뭔가 고인물 같아. 느낌 좋아요. 고인물을 만난 걸까? 자, 최대한 이분 한번 따라가 볼게요. 그리고 제가 오늘 안에 엔딩을 못 볼 것 같거든요? 죽으면은 관전해가지고 이분 엔딩 깨는 거 볼게요. 그냥. 그게 맞는 것 같아. <laughs> 아무리 해봐도 엔딩 못 볼 것 같아. 관전해서라도 엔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도어즈까지, 아, 뭐냐, 피규어까지 왔고.
이거네? 나이스. 찍었는데 맞았어요. 와, 다행이다. 와, 저 여기 처음 와봅니다. 와, 고블린 친구, 그리고 해골 친구, 그리고 누구냐? 약간 좀 신기하게 생긴 친구. 뭘 사야 되지? 아, 이거 십자가 한번 사볼게요. 나이스. 이 십자가가 이제 그 뭐냐, 봉인할 수 있는 그 아이템이라고 해요. 와, 여기 또 처음 보는 방. 아, 맞춰야 되는구나. 생각보다 그림 맞춰야 되는 것들이 많네. 어? 에이, 당해버렸네. 자, 이분 엔딩까지 한번 가는 거 볼게요. 엔딩까지 한번 보자. 이분이 생각보다 좀 잘하시는 분이어서 쭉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73층까지 도달한 우리 파티원. 야, 73층은 처음 봅니다. 아, 또 하네? 추격전을 또 하는구나. 자, 추격전 하고 있는 우리 주인공. 뒤에 쫓아오나? 시크가 어떻게 쫓아오는지 볼 수 있는 건가? 와, 근데 아니 되게 잘하신다. 아, 저렇게 쫓아오는구나. 와, 시크를 농락하고 있어요? 이게 고인물인가? 자, 83에서 90층까지 최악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어렵다라는 뜻이겠죠? 러시의 소리가 좀 많이 달라졌는데? 뭐야, 러시가 좀... 뭐야? 뭐야, 저거 몇 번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뭐야, 저거 몇 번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와, 한 세네 번? 뭐야? 와, 잠깐만. 와!
아이즈를 봉인한 우리 고인물? 와, 아, 이것까지 보여준다고? 야, 이거 팬 서비스가 그냥, 아, 너무 좋아요. 와, 놀랐어, 놀랐어. 봉인까지 보여주는 우리의 고인물? 역시 클래스가 다릅니다. 와, 배층까지 도달? 엔딩인가요? 와, 이거 엔딩, 와, 뭐야. 와, 배층까지 와버렸어요, 진짜. 와, 그래도 공략 보고 하는데 이 정도면은 잘하는 거거든요. 와, 진짜 이분 덕분에 피규어가 도서관에서 탈출했나봐요? 와, 여기서 또 추격전? 피규어 쫓아오고 있고요. 오케이. 잘 도망가고 있는 우리의 주인공. 피규어랑 2차전 하는구나. 제 이름이 피규어가 맞나요, 근데? 솔직히 제 이름도 잘 모르겠어. 아무튼 계속 도망가고 있습니다.
와.
자, 피규어를 피해서 오케이, 그 계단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고인물. 자, 뒤에 있죠? 뒤에 있죠? 하지만 오케이. 여기로 나가면 탈출인가요? 탈출인가? 자, 뭘 먹었고요. 너무 흥미진진해요. 이거 진짜 엔딩 보는 건가? 이쪽으로 가는 건가요? 오케이. 열쇠로 문을 열었더니 설마. 오케이. 자, 또 나가야 돼? 소리 너무 가까워요. 소리 너무 가까워. 자, 고인물이 살려달라고 지금 채팅을 치고 계시는데, 아, 너무 잘하시는데? 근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뭐야? 어? 이거 채팅만 안 치셨으면은, 너무, 아, 이거 채팅 안 치셨으면은 이거 가능했을 텐데. 너무 아까운데요? 아, 이거 아쉽게 그 엔딩을 보진 못했네요. 그래도 고인물분 덕분에 그 엔딩 좀 마지노선까지는 본 것 같아서 약간 좀 그래도 기분은 좋습니다. 일단은 도어즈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고, 다음에는 제가 조금 실력을 키워와서 제가 한번 엔딩을 보는 걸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약간 좀 맛보기식으로 이제 해봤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영상 마무리 짓고, 다음에 제가 꼭 한번 엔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